앤서니브라운, 기분을 말해봐. 기분을 말해봐. 주인공은 지금 어떤 기분일까요? 기분이 어때? 다 재미없어. 가끔은 세상에 나 혼자만 있는 것 같아. 정말 정말 행복할 때도 있어. 슬플 때도 있지만 머리 끝까지 화가 날 때도 있고 혼날까봐 걱정이 될 때도 있어. 이게 뭘까 궁금했다가 깜짝 놀랄 때도 있지. 하늘을 걷는 것처럼 자신만만하다가 숨고 싶을 만큼 부끄럽기도 해. 곰곰이 생각할 때도 있지만 그보다는 신이 날 때가 훨씬 많아. 꼬르륵 배가 고팠다가 배가 불러 기분이 좋아지기도 해. 그런데 지금은 졸려. 너는 어떠니? 기분을 말해봐. 지금 기분이 어떤지. 폴짝폴짝 뛸 만큼 행복하다가 눈물이 날 정도로 슬프기도 해요. 또 하늘을 걷는 것처럼 자신만만하다가 숨고 싶을 만큼 부끄럽기도 하죠. 기분을 말해봐는 아이들이 자신의 다양한 감정을 이해하고 건강하게 표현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림책입니다. 자, 친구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시면 함께 할 수 있어요.